안녕하세요. 용산에서 컴퓨터 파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그 어디에도 없는 아마 대한민국 최초였을 거예요. 제가 아이 파이브 팔천육백 케이 커피레이크 뚜따가 적용된 한정판 시스템 리뷰를 시작을 할 텐데요. 자, 이 시스템을 일전에 보셨던 분들은 이미 보셨을 거예요. 이 시스템은 에이수스 세미나 현장에 신제품이 출시될 때 세미나 현장에 출품되었던 컴퓨터인데요. 이 시스템 제가 한정판으로 딱 두 대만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렇게 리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간 부품 그대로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이 부품들은 다 샘플이기 때문에 이 부품들은 다시 반납을 하고, 여러분들이 한정판으로 구매하시는 시스템은 다 새 제품으로 다시 들어갈 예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조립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립 과정도 없고 부품을 모아놓고 설명하는 과정도 없어요. 제가 그냥 이 상태에서 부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씨피유 같은 경우는 인텔 아이 파이브 커피레이크 팔천육백 케이 프로세서 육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육 코어 육 스레드 모델이고요. 게이밍 환경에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 기본 터보부스트 동작 속도가 사 점 영 기가헤르츠인데요. 오 점 영 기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을 진행을 해서 극강의 퍼포먼스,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안되는 게임 없이 모든 게임을 다 즐길 수 있는 씨피유가 탑재가 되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제트 삼칠공 에프 게이밍 마더보드가 탑재되는데요. 이 보드 같은 경우는 정말 기본에 충실한 메인보드예요. 사실 이 메인보드 가지고 오 점 영 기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을 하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Z 시리즈의 라인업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 높은 라인업에 있지만 정말 기본에 충실한 메인보드예요. 전원부며 capacitor며 MOSFET 다 그냥 기본에 충실한 메인보드이지만 이렇게 강력한 극한의 성능까지 씨피유의 성능을 끌어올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을 했어요. 일일오일 소켓의 제트 삼칠공 칩셋의 마더보드이고요. 어, 커피레이크 프로세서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마더보드이며, 그리고 디디알포 메모리 역시 완벽하게 지원하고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지원하는 듀얼 채널 메모리 슬롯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성능, 고성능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피씨아이 삼 점 영 십육 배속 슬롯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엠 닷 투 엔브이엠이 포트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고성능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완벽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옵테인 메모리 역시 지원하기 때문에 옵테인 메모리를 사용하실 분들 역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메인보드예요. 일단 오 기가헤르츠까지 오버클럭을 적용하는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제가 일주일간 하루에 다섯 시간씩 한 삼십오 시간 정도 풀로 계속 게이밍 테스트, 실사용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한정판 시스템에 있어서 딱 어울릴 수 있는 메인보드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G스킬 트라이던트 Z 알지비 이만 오천육백 팔 기가 총 네 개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풀 뱅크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어떠한 gaming 환경에 있어서도 부족하지 않은 메모리 용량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구육공 에보 엠 닷 투 이백오십 기가바이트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스템 부팅 속도도 굉장히 빠를 뿐더러, 그리고 게임 로딩 속도 향상, 그리고 빠른 앱 반응성 등의 굉장히 빠른 시스템 환경을 제공할 수 있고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할 수 있는 고성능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지티엑스 천팔십 모델이 탑재가 되었는데, 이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revision된 모델로 기존 그래픽카드보다 메모리 clock이 훨씬 더 올라간 모델이에요. 그래서 gaming 환경에 최고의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지티엑스 천팔십 모델이 탑재가 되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이 바꾸실 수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픽카드를 변경하실 수 있어요. 뭐 천팔십 Ti 알오지 스트릭스 모델로 변경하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모델로 변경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피 하이드로 G 칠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효율 인증을 받은 full modular power supply가 탑재가 되고요. 그리고 custom 수냉 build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바로 디디씨 펌프와 그리고 써멀테이크 티티 씨피유 water block이 구성이 되고, 그리고 이백사십 밀리미터에 맞게 아크릴 물통이 이렇게 알오지 아우라 싱크와 연동이 되는 물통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케이 대용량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라디에이터가 탑재가 되고요. 그리고 팬 같은 경우는 써멀테이크 티티 프리미엄 링팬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custom 수냉 parts들이 구성이 되고 크롬 동관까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리안리 피씨 오일일 더블유지엑스 알오지 튜닝 윈도우 버전으로 케이스가 탑재가 돼요. 여기 알오지 문양이 이렇게 쑥 들어가서 알오지 에디션으로 출시된 케이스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전체적인 시스템은 이렇게 구성이 되니까 참고로 하시고요. 변경하실 수 있는 부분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픽카드와 메모리와 씨피유 변경 가능합니다. 씨피유 같은 경우는 뚜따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팔천육백 케이 혹은 팔천칠백 케이 모델로 변경이 가능하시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 탑재된 모델 혹은 천팔십 티아이로 변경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변경 불가하니까 이 부분은 구매함에 있어서 꼭 참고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인텔 커피레이크 아이 파이브 팔천육백 케이 뚜따가 적용이 되고 수냉이 적용이 되고 오버클럭 오 점 영 기가헤르츠까지 적용이 된 극강의 gaming machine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 기준에서 엠바고가 해제가 되지 않은 시점이라서 시스템에 구성된 메인보드나 씨피유의 가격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정확한 가격을 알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가격적인 부분을 지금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시스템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 혹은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이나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에이수스 알오지 한정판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